오늘은 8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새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으로 만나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우리에게 가장 기대감이 있는 생애 최고의 하루가 되도록 하나님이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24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사무엘하 마지막 장입니다. 24장 1절에서 17절까지 읽습니다. 사무엘하 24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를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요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의 오른쪽 곧 야셀 맞은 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르앗에 이르고 닷딤홋시 땅에 이르고 또 다나안에 이르러서는 시돈으로 돌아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브엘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 돌아 9달 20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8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50만 명이었더라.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해보고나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사무엘하 마지막입니다. 이제 다윗의 통치 후반기를 나타내고 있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이 잘한 점이 참 많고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었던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그가 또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던 몇몇 건들을 우리는 또 알고 있습니다. 밧세바와 간음하였던 것, 그리고 우리아를 죽였던 것, 그리고 오늘 또 인구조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윗 왕이 군대 장관 요압을 불러서 북쪽에 있는 단에서부터 남쪽에 있는 브엘세바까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인구를 조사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인구조사가 왜 무슨 문제가 있을까? 과거에도 인구조사가 있었습니다. 우리 민수기 1장에 보면 그리고 26장에 보면 두 번에 걸쳐서 인구조사가 있습니다. 민수기 1장의 인구조사는 가나안 정복을 위한 전쟁을 위한 인구조사입니다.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습니다. 군대를 계수하기 위한 인구조사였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6장에 보면 그때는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그곳에서 땅을 분배하는 것을 위해서 인구조사를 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필요에 따라서 인구조사를 명령합니다. 하나님이 명령해서 싸울 때 인구조사를 명령하고 또 땅을 배분하기 위해서 공평하게 하기 위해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이 한 인구조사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인구조사를 하라고 명령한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그 인구조사를 본인 스스로 한 겁니다. 왜 그는 그것을 했을까요?
인구를 조사한다는 것, 특히 군대, 싸울 만한 자기의 군사를 조사한다는 것. 조사해 보니까 많은 군대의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또 유다에 많은 군대의 숫자가 있는 것이 나옵니다. 120만 명이 되는 그런 군대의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왜 이것을 다윗은 했나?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겁니다. 야, 내가 통치를 잘해서 내 백성이 군대가 이렇게 많구나. 그걸 말하고 싶은 겁니다. 다윗은 그걸 가지고 스스로 만족감을 느끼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죠. 필요하지 않은 일에 자기 스스로 교만한 마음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통치를 잘했다. 내 백성이 이렇게 군대가 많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이 명령을 들은 요압도 다윗을 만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3절에 보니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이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훨씬 많이 부어주실 수도 있고 많이 부어주실 겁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이런 일을 하시려고 합니까? 만류합니다. 그런데 4절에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빨리 해. 내 말 들어. 빨리 해. 난 하고 싶어. 내가 지금 꼭 해야 되겠단 말이야. 확인하고 싶단 말이야. 라고 명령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보내죠. 그리고 그들은 다윗의 명에 순종해서 인구조사를 하러 떠납니다. 이게 장장 거의 10개월에 걸쳐서 9개월 20일에 걸쳐서 완료됐다고 말합니다. 10개월 동안 이루어진 인구조사입니다. 이때는 다윗 왕 때, 평안할 때입니다. 다윗 왕의 힘이 강해서 주변을 다 장악하고 주변에 어떤 나라들도 다윗에게 대적하지 못하는 그때입니다. 또 다른 증거가 무엇이 있습니까? 10개월 동안 군대 총책임자, 군대 장관이 그 나라에 머물지 않고 전국 각지를 돌아다닐 수 있는 그 시기, 상상해보면 요즘 같은데 전시 상황, 늘 긴장되는 상황, 언제 어디서든지 다른 나라들이 침공하지 못한다 할 그런 분위기라면 군대 장관이 떠날 수 있겠습니까? 절대 자리를 못 비우죠. 그런데 그 상황이 아닌 겁니다. 너무너무 화평하고 군대 장관이 10개월 자리를 비워도 아무 문제가 없을 정도로 그 나라는 풍요했고 그 나라는 강했던 겁니다. 여러분, 근심 걱정이 없을 때, 풍요로울 때, 강하다고 느낄 때 교만한 마음이 들어오는 겁니다. 꼭 그때 교만이 틈을 탑니다. 교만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밧세바를 범하였을 때도 모든 왕들이 전쟁에 나가야 될 그 시기에 다윗은 평안한 마음으로 왕궁을 거닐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가 긴장된 마음으로 전쟁에 나갔으면 그런 일이 있지 않았겠지만 그가 평안할 때, 문제 없어 보일 때 그와 같은 일이 있었듯이 지금 또 그 상황이 된 겁니다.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셨죠. 그래서 선견자 갓이라는 사람을 다윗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고 징계 내리실 거라고 말합니다. 세 가지를 선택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7년의 기근이 임할 것이다. 두 번째는 3개월간 적들에게 왕은 쫓길 것이다. 세 번째는 3일 동안 그 땅 가운데 재앙이 내릴 것이다. 선택하라고 얘기합니다. 참 그래도 하나님이 선택할 수 있죠. 7년 기근, 3개월에 쫓겨다님, 그리고 3일간의 재앙입니다. 근데 다윗이 선택한 것은 하나님에게는 내가 쫓겨다녀도 사람에게 쫓겨다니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 3일간의 재앙을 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땅에 아침부터 재앙을 내려서 7만 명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그가 조사한 인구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였죠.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7만 명이 죽자 하나님이 그때 그 땅에 재앙을 멈춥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거죠. 다윗도 이미 그가 인구조사를 다 끝내놓은 이후에 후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10절에 보니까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말합니다. 여러분, 내 만족으로 내 그 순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짓는 죄는 곧이어서 얼마 가지 못해서 스스로 후회하게 됩니다. 우리의 육신의 정욕에 이끌려서 지금 하고 있는 그 욕심이라는 것도 지금 빨리 하고 싶어서 요압이 만류해도 빨리 출발해, 빨리 가, 빨리 알아봐라고 했지만 정작 10개월에 걸쳐서 조사가 이루어지고 보고를 받고 난 이후에는 곧이어 마음에 후회가 옵니다. 죄란 이와 같습니다. 금방 후회가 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욕심은 그걸 쫓아갑니다. 그러나 후회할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이 후회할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치러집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이어서 세 개를 고르라고 말할 정도로 참 좋은 분이었지만 그러나 그 죄의 무게는 너무 무겁습니다. 어떤 것도 가벼운 죄의 결과, 대가가 없습니다. 무겁고 아주 고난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어떻게 이겨낼 것입니까? 여러분, 죄의 유혹을 이겨내는 것은 좋은 방법이 하나님과 내 관계가 멀어지는 것을 싫어하는 겁니다. 굉장히 유효한 방법입니다. 내가 죄 지면서 하나님과 다시 거리가 멀어지는 거, 전 그게 너무 싫습니다. 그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죄를 지은 다음에 반드시 대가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순간의 유혹이 있지만, 순간의 즐거움이 있지만 그것에는 대가가 치러진다는 것. 그러면 죄가 또 멀어집니다. 대가가 싫기 때문에, 죄의 결과로 치러야 되는 아픔이 싫기 때문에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듭니다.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평안할 때 우리 안에 교만이 들어오고 교만한 마음이 우리의 죄가 되어서 우리를 죄의 유혹으로 빠뜨릴 때마다 하나님과 멀어지고 싶지 않다, 그리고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싶지 않다는 그 마음으로 꼭 이기시면서 죄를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죄에는 대가가 치러집니다. 생각하면 끔찍한 일들, 우리에게 정말 어려운 일들이 있는데 그것들 감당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죄 짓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겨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옵소서. 평안할 때 교만 들어옵니다. 평안할 때 더 하나님에게 감사하고 평안할 때 하나님을 묵상하며 죄가 들어올 틈을 마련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